지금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 영광 돌립니다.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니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심령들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앞으로도 주님 나라가는 그날까지 성령께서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원리스 되어 복음을 품고 복음을 전파하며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할렐루야 할 때 아멘으로 화답하십시오. 지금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삼십이 주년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같이 한번 암송해 보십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 뭐로 화답하기로 했어요? 할렐루야. 삼십이 주년을 맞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새벽 주일 아침 메시지도 교회를 세우신 것에 대해서 메시지가 나갔고요. 오늘 메시지도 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김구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 그 유명하신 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경찰서 백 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백 개 세우는 게 더 낫다, 그런 말을 했어요. 이윤영이라는 목사님이 국회의원 당선되셔가지고 국회 부의장이 되셨나 그래요. 그래서 기도로 이 나라 국회가 열리고, 이승만 장로가 초대 대통령이 돼서 이 나라가 기독교 정신과 기독교 바탕에서 세계에서 볼 수 없는 기적 가운데 해방돼서 대한민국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어, 한 칠십 년 지나는 동안 세계 십 위권의 경제를, 경제 강국이 되어 세계 복음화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교회가 처음에 권사님의 안방에서 예배하게 됐는데 그 자리가 모자라서, 모자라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국악당 그 계단과 그 마당에서 사월 달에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예배하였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데 결국 어, 경찰서장을 찾아가 가지고 어, 그, 그때 새로 지은 건물이 서해과, 아, 새로 건물을 잘 지었는데 지하실이 팔십 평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때 정치, 어, 그 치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어, 하여튼 치과 의사를 찾아가 가지고 부탁을 좀 했어요. 그 병원 지하실 좀 빌리면 좋겠다 그랬더니 예, 좀 쉽게 대답이 안 돼서 이제 서장을 찾아갔습니다. 서장이 저를 엄청, 음, 귀하게 여겨주셨던 서성근 서장이지요. 그래서 그, 어, 지하실 팔십 평을 좀 우리로 빌릴 수 있게 해달라. 물론 세는 줘야 되겠지요. 그랬더니 목사님 돈을 얼마나 가지고 계십니까? 그래서 음, 아, 몇 평이나 필요하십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팔십 평도 좋고 오십 평도 좋고 정 없으면 삼십 평도 좋다고 했는데 지금은 홀이 많지만 그 당시에는 삼십 평짜리 홀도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 유일하게 지하실 팔십 평 신축 건물 팔십 평이 있어서 얘기를 했더니 에, 몇 평이나 필요하신데 그러십니까 하면서 아무리 제가 서장일지라도 남의 재산권을 뭐 싸게 줘라 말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찍 누르니까 순경 하나가 올라왔어요. 자네 그 지하실 몇 평이지? 그러더라고요. 삼십 평, 오십 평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아, 알았어 내려가 그러더니 그만하면 되겠습니까? 아, 되고 말고입니까 지금. 그래서 감사하게 그 양반이 또 그 사람을 부르더니 태워, 아니, 자신이 직접 운전해가지고 그 사람이 새로 지은 건물 지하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직 모래도 쌓여있고 미장이 좀 덜 돼가지고 그런데 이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충주서 여동생한테서 뭐 이백만 원 청주로 가신 두 집사님이 또 뭐 돈을 보내시고 형님한테 또 돈을 좀 빌리고 해서 육백만 원에 그 지하실 오십 평을 빌렸는데 육백만 원이죠. 그 정도입니다. 어, 저 잘 진행되는데 또 뭐라 그러냐면은 아이, 곤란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혹시 무슨 얘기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주위에서 난리가 났대요. 천오백 원 받을 수 있는 이 지하실을 왜 육백만 원 받아가지고 집값을 떨어뜨리느냐고. 그래서 빌려줄 수 없다고 그러길래, 아니 지금은 육백만 원 드리지만은 앞으로 천오백 아니라 이천만 원, 삼천만 원도 드리겠다고 그랬더니 결국 거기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배가 시작됐지요. 하나님 은혜로 시작된 예배, 에, 참으로 은혜가 넘치는 귀한 예배를 드리는 도중에 아 이제 또 그 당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어, 육공사 사장이 무슨 잘못을 저질러 가지고 어, 그 어떤 또 다른 공업사에서 자기 친척되는 검사를 통해서 영동 검사에게 연락이 돼가지고 팔칠팔팔 양년간에 불법된 건물을 조사해라는 명령이 떨어졌답니다. 그래서 군청 직원들이 와가지고 그 육공사를 갖다 벌 주기 위해서 그것만 하나 딱 벌 주면은 너무 표가 나니까 건물, 잘못된 건물들을 다 조사해서 이제 벌을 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저희 교회도 이제 와서 보더니 이 옆에 대지로부터 교회는 삼 미터가 떨어져야 되는데 그 개인 건물이 옆에서 뭐 일 미터 오십도 안 떨어졌어요. 딱 붙어 있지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된다고, 여기 쓰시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있더니 또 와서 하는 얘기가, 목사님 의자 싹 드러내시고 한번 사진을 찍어 놓으시고, 그리고 그거는 이제 군청에 보고해 주시고 우리 이렇게 비었다는 거, 안 한다는 거, 그리고 다시 의자 들여놓고 예배하시라고 그렇게 또 잘 봐주는 것처럼 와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 교회 나오던 분이 에, 농공단지에 그 공장을 큰 뭐 육백 평을 연건평 공-, 건물을 지었는데 그 이 층 이백 평, 어, 삼백 평인데 그 중에 한 백오십 평 쓰라고 그래가지고 아이 가자. 예, 그래가지고 거기 또 무료입니다. 여기는 세를 내야 되는데 그 서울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로님이 운영하는 회사다 보니까 무료로 가서, 어, 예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음, 한 오, 오 년, 오 개월 있다가, 어, 터를 사서 지을 결심을 하고 갔는데 오 개월이 오 년이 됐습니다. 거기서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하는지 아래 공장, 옆에 공장에서 막 전화가 와가지고 시끄럽다는 얘기가 있고, 어, 읍사무소에서도 전화가 오는데 농공단지 안에는 공업단지이기 때문에 종교시설이 들어설 수 없다고 음, 그런 얘기를 해서 십자가 탑을 세운 걸 뜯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십자가 탑 보고 사람들이 오나 그래가지고 그거를 철거를 했습니다. 그렇게 예배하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터를 장만하게 하시고 짓게 하셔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순간순간 하나님이 인도하신 은혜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오는데 이제 이걸, 이걸 찍고 있어요. 세 번째 찍고 있는데, 에, 제가 봤어요. 제가 설교하는 걸. 에, 어, 여러분은 매일 저를 보니까 이 영상을 나눠드려도 어, 목사님 설교 나오는구나 이러시겠지만 저는 충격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설교하는 걸 제가 처음 보니까 이야, 이게 메시지 전하는 건가, 이게, 이게, 이게 설교인가 할 정도로 스스로 퍽 낙심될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는 은근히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나는 메시지 잘 전한다, 그런 자부심이 있었는데 그게 다 깨졌어요. 그러고서 깨달은 게 뭐냐? 내가 메시지를 잘 전해서 이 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첫째는 이 교회 지금까지 함께 하신 성도들이고 성도들이 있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물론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는 그 밤에 시끄럽다고 하거나 말거나 간에 뭐, 어, 열심히 기도해 준 성도들이 있어서 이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참으로 그 당시 세워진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뭐 있었는데 이렇게 순탄하게 터장만 하게 되고, 여기를 수요일 예배 끝나면 와서 일곱 바퀴 돌고 그 추운 겨울에 십일월 달에 음, 비닐을 씌우고, 어, 기도하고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 터를 장만하고, 또 참, 장만한 지 삼 년 만에 바로 설계에 들어가고 그렇게 하는데, 그 많은 순간순간 많은 재물들이 오고 뭐 일꾼이 오고 와서 하나하나 되어갈 때 결국 칠 년이 걸렸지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이고 칠 년이나 걸렸어 하겠지만은, 그러나 또 칠 년 만에 이렇게 교회가 완성된 교회도 드물다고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셔서 함께 하셨고 성도들이 뜻이 모이고 원리스가 돼가지고 나오는 바람에 하나님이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교회를 세우셨는데 교회를 세우신 이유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 이 시간 음, 가지고 언약의 비전 성취를 위해서 우리가 한번 도, 다시 한번 도전하자, 그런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매 주일마다 이렇게 봐나가는데 십이 장 이후로부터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자녀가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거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예, 십이 장에는 예배가 무언가, 또 교회가 무언가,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이런 거 얘기했고요. 십삼 장에서는 영적 재창조되는 일, 십사 장에서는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을 위한 존재라는 것, 그리고 서론에 매이지 않고 복음으로 완전 oneness 돼서 하나님 나라의 본질, 바로 지난 시간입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 희락은 옛날 말이고 요새는 뭐라고 해요? 기쁨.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교회, 그런 가정, 그런 내가 돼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리고 복음으로 오늘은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데 교회가 많으면 뭐가 좋으냐? 아, 김구 선생이 말한 대로 경찰서 백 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것이 낫다 했는데 교회는 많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뭐 생겨나지 말아야 할 교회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세우셨는데 한 신학자가 교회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오 장에서 바울은 오늘 말씀대로 복음 안에서 완전 원리스를 이루라, 그런 말이에요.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왔지만 복음으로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대한 간증도 하면서 오늘 말씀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십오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오늘 본문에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예.
사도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이거 쓴 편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막연하게 그냥 뭐 잘 있었니? 이게 아닙니다. 그들에게 자신이 받은 복음의 은혜를 나눔으로 복음의 감격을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실제적으로 사실적으로 쓰임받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이 편지를 썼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에 대해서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십니다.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으러 가다가 그 가는 길을 한자로 도상이라고 그러죠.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났는데, 그때 사도 바울의 삶에는 이제 은혜가 주장하는 삶으로 바뀌는, 하늘과 땅이 뒤집히는 경청동지할 사건이 일어난 것이지요. 그는 지금까지는 율법을 잘 지키겠다는 바리새인으로 아주 예수 믿는 자를 잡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인 줄로 알고 그 다른 다메섹 시리아의 수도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는 열심이 있었던 자인데, 주님께서 만나셔서 복음으로 은혜를 누리는 삶으로 바뀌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그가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다 아시는 말씀대로 따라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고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사도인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까지 이런 구원의 진리, 복음의 참 복, 복음이 주는 참 복에 대해서 다양하게 강조했고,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더 넘어서 다른 은혜가 자신의 삶 속에 임했다고 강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았다. 거기서 멈춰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은혜는 뭐냐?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셔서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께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오늘 본문 십오 장 십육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구원받은 것도 대단히 귀하고 중하지만은 이제 구원받은 나는 복음의 제사장이 돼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하게 됐다. 그 얘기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이방인을 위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그럼 사도 바울만 그렇게 복음의 제사장입니까? 우리도 다 똑같이 창세기 삼 장 사건에서 해방받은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그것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베드로 사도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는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나 기뻐하겠네, 나 구원받았네. 거기서 머물러 있지 마시고 이제는 복음의 제사장이 돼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수첩에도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시작하느냐? 내 가족, 내 친구들, 잘 아는 사람과 함께 복음을 나누는 공부를 해라. 그렇게 거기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은혜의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나 크신 하나님의 은혜. 그렇기 때문에 복음 전파한다는 이유만으로도 유대인에게 서른아홉 대 맞는 일을 세 번이나 당했고, 다 다섯 번이나 당했고, 세 번은 태장을 맞았고, 태장이라는 것은 볼기짝을 까서 거기다가 어, 넓적한 막 저 주걱 그런 걸로 두들겨 패는 것입니다. 열 대, 스무 대 맞다 보면 다 엉덩이 살이 찢어져서 피가 나지요. 옷을 입으면 옷이 쩍 들어붙습니다. 그거 떼려고 하면 상처가 어마어마하게 아픈 거지요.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배가 파손되는 일을 겪었고 일주야를 바다 가운데서 지냈다. 바다 건너도 전도하러 갔는데 파손돼서 아마 바다에서 죽을 뻔했던 얘기지요. 여러 번 전도 여행을 하면서 각종 위험을 당했고 감옥에 갇혔음에도 사도 바울은 아유, 내가 너무 힘들어 도저히 못하겠다 그러지 않고 그런 것에 대해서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께서 자기 같은 사람을 은혜로 택하시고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 세우셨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복음 전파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부담스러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나는 말도 할 줄 모르고 나는 부끄러움도 많이 타고 할 말도 없고 뭐 이럴 텐데 나 혼자 신앙생활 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다른 사람까지 신경 쓰느냐, 또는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 시간표가 되지 않았다, 뭐 내가 더 믿음이 성장하면 그때 하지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 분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들은 다 사탄에게 속는